자, 이번에는 우리 AP에 대해서 일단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AP라 그랬는데 AP는 어디에 들어가는 건가요? 그렇죠. AP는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겁니다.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칩을 AP라고 해요. 자, 그런데 음, 이 AP는 여러 가지 특성이 있어요. 우리 스마트폰이 이렇게 있으면 여러 가지 일을 하잖아요. 통신도 해야 되고, 요 안에 그래픽도 있고, 어, 그리고 공간이 한정이 되어 있고요. 스마트폰 기기가 작으니까요. 그래서 이 AP는 이 세 가지 특성을 다 가지고 있어요. 씨피유의 특성, 지피유의 특성, 그리고 통신을 해야 되니까 모뎀이 있어야겠죠. 그렇죠? 이 세 가지가 합쳐진 그런 칩을 우리는 AP 칩이라고 합니다. 우리 스마트폰에 다 들어있어요. 자, 이렇게 AP 칩이 있는데, 어, 일반적으로 그래서 AP 칩은 성능이, 어, 씨피유보다 떨어진다, 이렇게 아, 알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음, 절대 강자, 씨피유에는 절대 강자가 누구였었죠? 인텔이었어요. 그쵸? AP는 누구였냐? 퀄컴이었습니다. 퀄컴. 네. 그러면 왜 퀄컴이 AP에서 절대 강자였는지 한번 볼게요. 자, 퀄컴은 특허가 있었는데 어떤 그 특허냐면 통신 씨디엠에이 통신 특허가 있었어요. 예. 씨디엠에이 통신 특허가 있었는데, 그래서 스마트폰 제조사 뭐 삼성이나 뭐 애플이나 이런 회사들은 씨디엠에이 통신 특허를 사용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사용을 하기 때문에 사용료를 지불하고 해야 되는데, 이 퀄컴에서 무엇을 했냐면은 이 통신 특허와 이 퀄컴의 AP를 묶어서 패키지로 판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통신 특허를 사용을 하려면 우리의 퀄컴의 AP를 사용을 해라. 그래서 삼성과 애플은 어쩔 수 없이 퀄컴의 AP를 사서 어, 넣을 수밖에 없었죠. 자, 그런데 자, 투지가 지나고 쓰리지가 지나고 이제 엘티이가 됐어요. 자, 엘티이가 돼서 씨디엠에이 통신 특허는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게 되니까 이제 스마트폰 제조사들은 각자 자신들의 AP 그거를 개발을 했어요. 삼성 폰이면 삼성 갤럭시 AP, 아이폰이면 아이폰 AP, 이런 것들이 개발이 됐죠. 네, 그래서 이제 퀄컴은 다소 쇠약해지고 엘이티라고 썼네요. 제가 엘티이인데. 네, 그래서 음, AP가 각자 자사, 자신들의 AP를 개발을 해서 자신의 기계에 넣는 이제 그런 시대가 오게 된 거죠. 그러면서 뭐가 생겼냐? 애플 같은 경우에 최근에 무슨 칩이 나왔죠? 그렇죠. 엠원 칩이 나왔죠. 그렇죠? 이 엠원 칩은 씨피유와, 씨피유, 우리 기존의 씨피유보다 훨씬 더 성능이 좋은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근데 이 에이원, 엠원 칩이 놀라운 것이 뭐냐면 이 애플 자사의 AP 칩 있죠. 이 AP 칩을 개량을 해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AP 칩은 기존에 어떻게 알고 있었냐면 씨피유보다 어, 성능이 떨어지고 이런 한계가 있다고 했는데 애플은 어떻게 했어요? 이걸 개발을 했는데 더 높은 성능을 발휘하도록 한 거죠. 근데 이런 게 또 가능했던 이유는 또 무엇인가요? 그렇죠. 애플 같은 경우에 설계만 하면 되는 거죠. 시스템 반도체. 왜요? 판, 파운드리 회사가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애플 같은 경우에는 fabless만 하고 파운드리 회사에다가 넘겨서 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 이 설계에만, 어, 연구에만, 어, 투자를 해서 엠원 칩을 개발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앞으로의 자, 엔피유라는 칩이 있는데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엔피유라는 칩이 있는데 요 안 보이네요. 자, 엔피유라는 칩이 있습니다. 어, 이 칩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은 사람의 뇌신경망이 있어요. 이 뇌신경망을 모방을 해서 만든 칩입니다. 뭔가 느낌이 오지 않나요? 뇌신경망을 해서 어, 모, 뇌신경망을 모방을 해서 만든 칩이다? 아, 이거 뭐예요? 인공지능. 그렇죠? 머신러닝. 거기에 특화된 칩인 거죠. 네. 앞으로 우리가 자율주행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을 때, 어, 인공지능이 많이 활성화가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때를 위해서 만든 개발하는 칩이 NPU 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같은 경우에는 어, 자, 제가 그림 한번 그릴게요. 이 자동차다. 이 자동차가 있는데, 자, 여기 사람이 있고, 뭐 이렇게 예를 들면 이래 봅시다. 그러면은 이, 이 인공지능 자율주행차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든 거예요. 지금은 센서 때문에 어, 멈추기는 하는데, 그쵸? 이걸 발견하고, 어, 자율주행이 되면 이제 인공지능, 어, 머신러닝이 되면은 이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자, 요게 데이터가 오면 이 데이터를 어디로?
그렇죠. 클라우드 서비스로 보내죠. 그러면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연산을 하고 이걸 다시 넘겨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걸 받아가지고 어떤 대처를 하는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데이터가 전송되는 과정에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겠죠. 그렇죠? 그래서 NPU 칩은 뭐냐면은 이 기기 자체에서 이 기기 자체에서 인공지능 학습을 하고 결과를 연산을 하는 거죠. 그렇죠? NPU 칩이 있으면 요 과정이 없어도 되는 거예요. 즉 어, 인터넷 서버하고 연결이 되지 않아도 이 기기 자체에서 인공지능 학습이 되고 이 결과물을 도출할 수 있다. 요거를 뭐라 부르냐면 키워드가 있는데 on device 에이아이라고 부르는 거죠. 자, 이게 온디바이스AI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상용까지는 되진 않았지만, 자, 그래서 지금 아이, 어, 전통의 그냥, 어, 반도체 회사들, 우리가 다 아는 반도체 회사들, 뭐 인텔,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이런 반도체 회사들 뿐만이 아니고 아이티 회사들, 구글, 뭐 페이스북, 아마존, 테슬라 이런 회사들도 어, 아이티 회사들도 전부 다 반도체 산업의 엔피유의 개발에 뛰어들고 있어요. 그게 가능한 이유는 뭐다? 그렇죠? 얘네들은 fabless만 하면 되기 때문에, fabless 회사가 되면 되기 때문에. 왜냐면 파운드리 회사가 따로 있으니까 주문을 넣어주면 되기 때문이에요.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